우리 사도행전 2장 42절 말씀, 창립 2주년 기념 예배를 맞아서 저희가 이 말씀 가지고 이런교회가 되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교회의 위기를 말합니다. 인도의 사상가 간디가 나는 예수님은 좋아하지만 예수 믿는 사람은 싫어한다. 왜냐하면 그들에게서 예수님을 닮은 모습을 볼 수가 없다라고 말한 것처럼 우리 크리스찬의 삶 가운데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모습이 많이 약해지는 것 같습니다. 주일날 성경책 갖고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거 외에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삶 가운데 사는 것을 보면은 불신자나 크리스천이나 다를 게 뭐냐 이렇게 비판하는 사람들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1994년부터 신학을 공부해서 2002년부터 목회자로 사역을 시작했는데 이런 목사로서 참 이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정말로 가슴이 아픕니다. 그리고 고민이 생깁니다. 필립 얀시가 지은 책 교회, 나의 고민, 나의 사랑이라는 그 제목처럼 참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이 고민에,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 교회가 어떻게 이렇게 되었을까 이런 고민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말이 있죠. 너나 잘하세요. 너나 잘하세요. 저희가 다른 교회를 이렇게 보고 문제점이 뭐나 고민하기 전에 우리 교회가 정말 특별히 창립 2주년을 맞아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령 충만한 교회로 회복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에 보면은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도 성령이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성령이 임하면 뚜렷한 현상은 폭발적인 전도가 일어나요. 이 사도행전에 보면은 120명이 3,000명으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3,000명이 다시 5,000명으로 변했습니다. 하루아침에. 그 다음에는 숫자가 나오지 않아요. 워낙 많아서 폭발적인 그 부흥을 하면서 숫자를 셀 수도 없을 정도로 교회가 부흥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예나 지금이나 살아계신 동일하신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만큼 폭발적인 숫자의 부흥은 없을지라도 교회의 활기가 넘치고 부흥이 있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도 그렇게 임하실 때 우리가 좌절과 절망과 이런 것들을 모두 딛고 일어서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따라 우리 교회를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 충만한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입니다. 그럼 질문이 있습니다. 이렇게 성령 받고 변화된 교회의 성도들은 과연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본문 42절이 바로 그들의 생활 모습을 단편적으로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세 가지가 나오죠. 사도의 가르침, 말씀, 그리고 교제하고 떡을 떼며, 교제, 기도가 나옵니다. 떡을 떼며를 갖고 이제 두 가지로 해석을 하는데, 이거를 초대교회 당시 매 모임마다 있었던 성찬식으로 보는 그런 견해도 있고, 또 이것을 크게 봐서 교제 일부분, 교회에 와서 같이 떡을 떼고 음식을 나누고 그렇게 보는 견해도 있는데, 저는 오늘은 이 크게 교제 부분으로 보고 세 가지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도행전에 나오는 이 세 가지, 말씀, 교제, 기도, 이 세 가지 모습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의 모습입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우리 글로넷 교회에도 말씀과 교제와 기도가 회복되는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첫 번째로 저는 우리 글로넷 교회가 말씀을 사모하는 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그리스도인이 된 성도들이 제일 먼저 한 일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는 일입니다. 42절 보면요, 그들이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 뭐니 뭐니 해도 이 말씀입니다. 말씀. 우리의 지치고 피곤한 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재충전될 때 우리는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간 것 같은 그 하나님이 주시는 세상에 알 수 없는 새 힘을 얻을 줄로 믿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대부분이 핸드폰을 갖고 계시죠? 스마트폰. 집에서 나올 때 저도 100%로 충전을 하고 나왔는데 이게 조금 지나다 보면은 떨어져요. 충전량 게이지를 보면은 막 67%. 그리고 사진이나 통화를 오래 하고 그러면은 이게 막 떨어지죠. 그래서 저녁 때 되고 그러면은 15% 미만으로 내려가면은 거기서 이제 빨리 충전하라고 메시지가 뜨는데, 마찬가지로 우리의 영혼도 충전을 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으로 충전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영적인 충전량은 어느 정도 된다고 생각하세요? 교회에도 이런 게 있어갖고 그 게이지가 있어서 딱 교회 들어오시면은 딱 되면은 아, 지금 10% 미만으로 떨어집니다. 빨리 말씀으로 충전하세요. 그런 게 좀 있었으면은 좋겠는데, 여러분 충전을 해야 되는데 많은 세상 사람들처럼 운동은 좋고 오락 그런 것들도 좋을 수 있지만 무엇보다도 말씀으로 충전하시기 바랍니다. 세상 것에 너무 소망을 두지 마세요. 사람도 너무 믿지 말고 사람한테도 너무 소망을 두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것, 사람도 세상도 허무하게 사라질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 인간의 육체는 25살부터 정점에 갔다가 계속 퇴화한다는 거예요. 칼슘량이 떨어지고 피부가 탄력성을 잃고 특별히 기억력도 현격하게 떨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저도 40 넘을 때부터 기억력이 급격하게 줄고 옛날엔 메모도 안 했었는데 그 뇌세포가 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좋은 아파트, 아무리 멋진 건물도 20년, 30년 넘으면 재건축을 해야 되고 아무리 대단한 기업도 100년 이상 가는 기업이 드물습니다. 아무리 부강한 나라도 1000년 이상 가는 나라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은 영원한 말씀입니다.
아멘.
이사야 40장 8절에 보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아멘.
말씀으로 충전하셔야 돼요. 이 하나님의 말씀은 또 신실한 말씀이십니다. 정치인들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상황만 바뀌면 수시로 말을 뒤집고 거짓말, 입만 열면 거짓말하는 정치인들도 있는데 그렇지만 하나님은 한 번 하신 말씀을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민수기 23장 19절에 보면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또 우리 하나님은요, 이 말씀에 생명력이 있어요. 그냥 막 하는 말씀이 아니라 그 말씀에 권세가 있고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정말로 붙잡고 그 말씀을 의지하는 자는 절대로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아요. 또 금방 그러한 상황 가운데 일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이 그 안에 영원히 시들지 않는 생명을 주기 때문입니다. 영원하고 신실하며 또 생명력 있는 이 하나님 말씀은 바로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뼈대와 같고 뿌리와 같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이 없는 그 신앙생활, 이 말씀을 붙잡지 않는 사람은 물거품과 같고 열매 없는 나무와 같은 것입니다. 사람을 만나보면요, 별 볼 일 없는 사람 이렇게 겉으로는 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사람을 알아갈수록 그 내면이 꽉 차 있고 믿음이 있고 특별히 어떤 위기 가운데도 예수님을 붙잡아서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사람을 만날 수가 있어요. 저희 교회도 그런 분들 계시는데 이런 분들을 두 글자로 뭐라 그러죠? 진국, 진국이라고 하십니다. 저희 교회에도 진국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러나 어떤 사람은 겉모양은 화려하고 멋있지만 아무것도 없는 빈 깡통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허수아비처럼 내용이 전혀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은 신앙생활을 오래 했어도 말씀에 기초한 신앙생활을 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저는 우리 글로넷 교회 성도님들이 말씀에 기초한 신앙생활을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날마다 성경의 가르침을 사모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초대교회의 성장 비결은 바로 이 말씀을 사모하는 것이었어요. 우리 찬양대가 오늘 너무 아름다운 찬양을 이렇게 부르셨는데 시편 119편 105절 찬양 오늘 가사죠. 여기에 보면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바로 우리 인생의 길이 되고 빛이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말씀을 배우는 것이 신앙생활에 무엇보다도 중요한데 더 중요한 것은 이것을 누구에게 배웠냐 하는 거예요. 바로 신앙의 정통성에 대한 문제인데요. 왜냐하면 이단들도 처음에 포섭할 때는 성경 공부하자 그러거든요. 사도들의 가르침은 어떤 것인가요? 그 커리큘럼을 정확히 나와 있지 않아서 알 수는 없지만 우리가 이 사도행전 전후 관계를 보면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 베드로와 스데반의 설교를 보면서 우리가 사도들로부터 초대교회 성도들은 무엇을 배웠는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구약 성경에 대해서 배웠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삶과 설교도 배웠을 것입니다. 십자가 죽음의 의미도 배웠을 거예요. 부활에 대해서 배웠을 것입니다. 특별히 성령 강림에 대해서 배웠을 것입니다. 이 정통성 있는 말씀, 기독교 신앙의 핵심, 이것을 체계적으로 잘 배우는 것이 신앙생활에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말씀을 체계적으로 배워서 제대로 뿌리내리지 않으면 그런 사람들은 오래 교회는 다녀서 굉장히 이 종교적인 분위기에, 교회 분위기에는 익숙하지만 조금만 시험이 오고 조금만 남이 이런 무슨 소리를 하고 그러면은 막 흔들려요. 저는 우리 글로넷 교회 성도님 한 분 한 분이 말씀에 충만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오늘 두 번째로 저는 우리 글로넷 교회가 성도의 아름다운 교제가 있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건강한 교제는 성도 간의 교제가 있습니다. 이 교제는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 못지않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랑의 기술이라는 책으로 유명한 에릭 프롬, 이 철학자이자 심리학자인데요. 이분은 인간의 욕구 중에 가장 강력한 욕구는 관계의 욕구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옥에서도 가장 큰 벌이 독방에 집어넣는 거예요. 그리고 고통 중에서도 가장 큰 고통이 왕따 당하는 고통입니다. 어떤 분들은 나 혼자 집에서 인터넷으로 좋은 설교 많은데 혼자 예배 드리면 되지 뭐하러 바쁜데 귀찮게 여기 나와서 사람들과 같이 예배 드리냐, 이런 분들이 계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버지니아에서 한동안 미국 교회를 다니면서 신앙생활이 굉장히 외롭고 힘들 때가 있었습니다. 매주 말씀을 사모하며 열심히 예배를 드렸는데 왠지 마음이 허전하고 참 기쁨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생각해 보니까 미국 온 지 얼마 안 될 때여서 그런지 미국 사람들과 막 영어로 얘기하고 그런 게 굉장히 어색하고 그래서 예배만 딱 마치면은 바로 집에 갔어요. 성도가 거듭난 후에는 성도들의 교제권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교제 없이 혼자서 하는 신앙생활은 외롭고 고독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생활이 아닌 것입니다.
그럼 우리 신앙생활에서 이처럼 중요한 참 교제는 어떤 것일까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 교회 가운데 있었던 그 놀라운 교제는 어떤 것이었을까요? 세상 사람들은 술을 마시고 영화를 보고 각종 엔터테인먼트를 하면서 교제를 합니다. 또 조금 이렇게 고상한 그 교제라면서 이제 음악회라든가 예술 활동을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42절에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이렇게 기록되었죠. 여기서 교제는 헬라어로 코이노니아인데 이것은 종이와 종이가 딱 붙여서 절대로 떨어질 수 없는 연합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참된 교제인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교제가 가능했을까요? 사실 많은 공동체가 있지만 생각해보면은 우리 교회만큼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 전공, 학력 다 다르고 출신, 지역, 나이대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 데도 없죠. 근데 50명만 모여도 서로 의견이 달라서 막 갈등이 생기고 그러는데 지금 초대교회가 오늘 본문의 교회는 3,000명이 넘는 사람이 모였는데 다툼이 없이 이렇게 아름다운 교제를 어떻게 할 수 있었을까? 우리가 고린도후서 13장 13절에 보면은 축도 마지막에 성령의 교제라고 나옵니다. The Fellowship of the Holy Spirit. 독특한 교제권이 교회에 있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아름다운 교제권을 가졌을 것입니다. 이것은 성도와 성도가 서로 보완하고 서로 협력하는 그러한 성령의 교제입니다. 서로 온전하게 하나 되게 하는 하늘의 교제권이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우리 글로넷 교회도 이런 아름다운 그 성령의 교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서로 떡을 떼었습니다. 서로 떡을 떼고 얼마나 아름다운 교제인지 모릅니다. 영적인 그런 일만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음식을 나누고 떡을 떼었습니다. 우리 교회도 아름다운 교제, 떡을 떼는 일이 많이 생기기를 바랍니다. 어떤 셀에 가보면 밤 11시가 넘는데 끝나지 않고 집에 가질 않아요. 제가 어떤 셀이라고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가보면 처음에는 이 셀에 대해서 별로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 또 새로 나온 지 얼마 안 된 사람들이 있는데 그 셀 가운데 처음에 얌전하던 사람들도 막 자기 삶을 오픈하고 간증을 하고 서로 기도 제목 놔주고 그 기도를 하는데 너무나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세상에 있었던 그 교제들, 너무나 피곤하고 이기적이고 허무한 교제들과 너무 차이가 질적으로 완전히 차이나는 그런 교제이기 때문입니다. 성도의 아름다운 교제가 있는 그러한 공동체는 세상에 술과 각종 오락이 없어도 너무나 즐거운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시편 133편 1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저는 우리 글로넷 교회도 서로 섬기고 격려하고 슬픔과 기쁨을 나누는 이 아름다운 교제가 끊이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저는 우리 글로넷 교회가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본문 42절 2절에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이렇게 기록되었습니다. 어떤 공동체든지 사람과 사람이 만나면 처음에는 서로 이렇게 좋은 말만 하고 잘 오픈 다 하지 않고 굉장히 조심하기 때문에 좋아요. 좋고 재밌고 그런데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이제 막 본색이 나오고 서로 서운한 게 생기고 또 뒤에서 막 남 얘기하고 그러다 보면은 이 사람과 사람의 모임 가운데 좋은 것보다 솔직히 상처받는 일이 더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 모임도 사람과 사람의 만나는 그런 모임인데 어떻게 이렇게 그런 갈등이 없이 계속 좋은 것만 있을 수 있는 아름다운 교제 공동체가 되었을까? 그 비결은, 그들의 모임의 결론은 언제나 기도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대학처 사역을 했는데 그 대학처 사역을 하면서 그 주일날 예배를 마치면서 이제 GBS, Group Bible Study, 그러니까 그 셀 모임을 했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젊은이들 이 엔터테인먼트가 많은 그 서울 강남에 있어서 그런지 이 GBS 시간이 되면 셀 모임 시간, 그때 되면 학생들이 이 목자들, 그 Group Bible Study 리더들을 막 꼬시는 거예요. 오늘 GBS를 영화 관람으로 대체해요. 오늘 GBS를 볼링 치러 가요. 맛난 거 먹으러 가요. 이렇게 그 셀 목자들, 리더들을 막 꼬셔요. 그러면은 이 마음 약한 리더들은 그 성경 공부 가르칠 것을 굉장히 많이 준비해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끌려서 그렇게 그걸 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때는 학생들이 우리 리더 짱이야, 막 우리 목자님 짱 막 그러고 굉장히 좋아하는데 나중엔 뒤에서 다 욕합니다. 부모님들도 욕해요. 교회가 세상 모임과 다를 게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아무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더라도 먼저 성경 공부하고 짧게라도 기도 제목 나누고 기도 먼저 하고 가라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 셀 모임이 정말 은혜로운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초대교회 성도의 신앙의 태도와 모임의 결론은 언제나 기도였습니다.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을 받고 성도의 교제를 나누는 그들은 같이 모여서 기도를 했어요. 저는 이 기도가 개인적인 기도라기보다는 중보 기도를 많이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교회를 위해서 기도했을 것입니다. 말씀 전하는 사도들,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교회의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했을 거예요. 그리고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 기도를 아주 전심으로 하는 아름다운 공동체였을 것입니다. 저는 어떤 목사님의 간증을 들었는데 자기 딸이 이제 6개월 시한부 그 선고를 받았습니다. 막 사경을 헤매고 굉장히 암이 온몸에 퍼져서 그런 전 가족이 고통 가운데 처하게 됐습니다. 의사들도 다 포기했기 때문에 절망 가운데 있었지만 목사님은 힘을 내서 교회에 중보 기도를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목사님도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희 딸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하지만 이것이 하나님 뜻이라면 그 뜻을 따르는 믿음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날마다 이렇게 기도하니까 상황은 굉장히 절망적이었지만 그 마음 가운데 평안, 세상에 알 수 없는 평안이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시간이 4개월 정도 지났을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 암의 상태를 체크하기 위해서 사진을 찍었는데 온몸에 퍼졌던 암이 깨끗이 없어지고 씻은 듯이 없어진 것입니다. 목사님과 가족들도 믿기지가 않아서 교회 성도님들한테 이 사실을 말하니까 더 놀라운 것은 이 4개월가량 딸이 사경을 헤맬 때 그 순간에 바로 교회에 일어난 변화였습니다. 4개월 동안 이 교회에 평소에는 기도 안 하던 성도들도 그 딸을 아는 모든 사람이 너무나 간절하게 막 이름을 하나님 살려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그렇게 이름을 불러가면서 다 불같은 기도 용사가 된 거예요. 릴레이 기도.
그리고 그 중보 기도를 통해서 그 성도들이 마치 종이와 종이가 딱 달라붙는 것 같이 서로 하나됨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딸을 불쌍히 여기셔서 치유의 기적을 허락하셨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성령 충만한 아름다운 공동체로 나아갈 수 있었던 비결은 그들이 바로 오로지 기도에 힘썼기 때문입니다. 그들 모임의 결론은 언제나 기도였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래요. 다른 거 어떤 것보다 먼저 기도해야 됩니다. 아모스 5장 6절, 여호와를 찾으라, 기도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리라. 기도가 우리가 살 길임을 믿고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우리 글로넷 교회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성도의 아름다운 교제가 있고 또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는 이 세 가지가 바로 교회의 원형인 것입니다. 본질이에요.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 이게 바로 교회인 거죠. 오늘날 교회가 왜 타락하는가? 바로 이 세 가지에서 벗어났기 때문입니다. 저는 우리 글로넷 교회가 창립 2주년을 맞아서 더욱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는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말씀을 나누며 성도의 아름다운 교제가 있고 또 기도하기를 오로지 힘쓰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그리하여 우리의 지치고 상한 심령이 회복되고 우리의 교회도 회복되고 또 혼란스러운 이 사회도 회복되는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피아노 반주에 맞춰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하나님, 저희 교회에 성령 충만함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말씀과 교제와 기도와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모든 것들이 회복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함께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잠시 1, 2분 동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의 뜻 가운데 이곳에 세워진 우리 글로넷 교회가 이제 창립 2주년을 맞이합니다. 우리 지나온 시간들을 생각해 볼 때 지치고 힘듦도 있었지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제 저희 교회가 더욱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성장하길 원합니다. 교회에 지치고 낙심된 부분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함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절망과 좌절에 빠뜨리고 서로 미워하고 원망케 하는, 우리 교회를 흔드는 모든 더럽고 악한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말씀과 교제와 기도의 회복이 있는 글로넷 교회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리에서.